이번에 시진핑이 6년 만에 이런 민영 기업들을 직접 마주 앉아서 얘기를 나눈 것은 국가가 뒤에서 밀어줄 테니 빅테크 세계 1등 기업들하고 과감히 경쟁하고 이길 정도로 해라. 우리 이제는 세계 첨단을 선도하자. 전폭적으로 민영 기업을 민다. 이 뒤에 조치로 뭐가 나올 거냐면 민영경제 촉진법이에요. 지금 1년이 됐고 이번 이 회의를 연 거는 그 전초 시그널입니다. 시진핑 주석이 2012년에 정권을 잡고 지금까지 왔잖아요. 가장 큰 변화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로 국진민퇴, 국유기업이 민영기업을 상당 부분 대체했어요. 국유기업이 주로 독점을 갖고 민영이 못 들어오게 하고 이렇게 갖고 갔는데 글로벌 금융위기를 계기로 중국 민영기업들이 많이 파산을 했죠. 그래서 중국 주로 투자가 정부 주도 투자로 이루었다고 보시면 돼요. 민영기업들이 계속 투자가 하락하는 모습. 중국에 들었던 외자 기업들도 중국에 대한 투자가 느려지고 상당 부분 동남아나 제3국가로 이전하는 모습도 보인 게 과거 10년 넘게 보여준 추세였어요. 그런데 민영기업은 중국에서 5, 6, 7, 8, 9 공식에 맞는 중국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세수의 50%, GDP의 60%, 혁신의 70%, 일자리의 80%, 전체 수량의 90% 차지합니다. 그래서 민영기업이 없이는 중국 경제의 비약이 있을 수가 없고요. 중국 기업의 혁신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기본 생활과 관계된 인프라 이런 쪽은 국유기업이 가는 게 맞지만 미래를 선도하고 산업을 선도하고 일자리를 마련하고 이런 거는 국유기업이 아니라 민영기업입니다. 저는 시장경제를 엄청 강조하는 사람이에요. 시장을 못 이깁니다. 혁신은 항상 민영기업이 하는 거고요. 엄청난 경쟁에서 나오는 겁니다. 시장에 엄청난 경쟁을 시켰을 때 살아남으려고 혁신이 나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전쟁에서 혁신이 나옵니다. 내 목숨을 위협하니까, 죽이니까 이기려고 혁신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과 경쟁의 혁신을 만드는 거예요.